아. 어? 끝! 오케이.
어디?
파이브님.
예예.
맨몸 speedrun 하신다고요?
아 예. 저 맨몸런 1지구입니다 지금.
아, 저도 이제 열겠습니다. 저도 맨몸런 시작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근데 혹시 맨몸런이라고 하면 이제 금도 없는 건가요?
운죠? 저 저번 거에도 용암풀 뒤지게 안 나와서 그냥 휴게소 캐서 들어갔거든요.
네? 네, 흑석 캐서 <laughs> 들어갔다고요? 그 하나하나 캤다고요?
Ruined portal 뜯었었어요.
아, 예? 오케이, 저 지옥 도착이요.
거기까지 갔다 와서. 저도 지옥 가고 싶어요.
오케이, 시작하자마자 바로 포트리스요.
아 예?
<laughs>
제가 이거 하기 전에 말했죠. 운조생은 이런 거 모른다고.
아니 근데 파이브님, 저 할 말 있어요. 저 1, 2, 3 지구 동안 포트리스 뒤지게 안 나왔다고요.
뭐죠?
2000블럭 이동했다고요. 2000블럭. 근데 혹시 방패 끼나요?
네, 방패는 끼죠.
한 마리씩만 나와. 공간이 좁아서 blaze spawner가 반으로 쪼개져서 한 마리밖에 안 나와요. 근데 오히려 안전해서 개꿀. <laughs> 오! 미친. 아, 아, 아. 어어, 어어. 미친 거 아니야? 잠깐만. 오! 씨! 파이브님, 저 개억까 당할 뻔했습니다, 진짜.
<laughs>
진짜 저 진짜 억울사 할 뻔했어요. 진짜 눈물 찔끔 흘 뻔했어요.
몇 개 구하셨어요?
저 9개 구했습니다.
블레이즈?
예, 저 이제 출발하려고요.
저
오! Oh my Jesus. 오! Blaze 너무 많아. 튀어야겠어. 플래그 지금 포레스트란데요? 아, 플래그 잘하긴 해. 근데 플래그가 확실히 이게 마인크래프트를 쉰 거에 비해 저 정도면은 잘하는 거긴 해.
그래, 잘하셔.
그래, 뭐 비록 netherite 갑바를 입고 dragon 잡겠다 하는데 1년 6개월 쉬었으니까 뭐 그래도 잘하는 거야, 저 정도면.
스피드 2도 못 깨긴 하지만 그럼에도
아, 예? 포트리스 하나 더 발견했어요.
예, 그거 줘주세요.
이거 드릴까요, 이거?
제가 필요한데 그거. 예.
좀 드릴 수 있긴 한데. 뭐야 이거! 10마리는 되겠다 이거. 씨.
무서워라. 아, 진짜 무서워. 잠깐만. 아! 근데 나 보트, 파이브님 저 보트 좀 보내주세요.
보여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보트 가져올걸! 보트 챙겨오자.
아니 근데 ghast가 저기 계시는 건 조금 변수인데. 끼액 하시는 순간 또 사망이거든요.
끼야!
<laughs>
끼야! 마, 드메나. 죽으라. 아, 가만히 좀 있으소이. 가만히 좀 있쇼이. 에이!
어떡하지?
Stop it, bro! 오케이. 죽어.
아, 이거 각이 너무 안 좋아요.
넌 왜 저기 있냐? 미친 거 아니야? 끼야!
아, 이거 너무 위험한데?
아! 아! 아이분이 수고했어요.
죽었어요?
블레이즈가 불을 쏴가지고 맞았는데 엔더맨한테 맞아가지고 피가 반칸이 됐어요. 저는 원투 실패했나봐요.
안 돼.
저 안 되나봐요. 이게 제 운명인가봐요. 죽었다고 봐야 돼요. 불 붙은 상태에서 피 반칸이면 어떻게 살아요? 어? <laughs> 파이브님! 저는 신이 돕나봐요.
에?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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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방카에서 살았어?
<laughs> 저 반칸으로 살았어요.
와, 레전드.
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, 진짜 말도 안 돼. 이건 진짜 신이 도왔어. 와, 이 개 같은 새끼들. 블레이즈 개새끼. 아, 왜 그러시는데요? 잠깐만요. 어, 퍽. 올라가야 돼. 어? 아, 진짜 왜 그러세요? 아, 진짜 저한테 왜 그러세요? <laughs> 진짜 나한테 왜 그러세요?
<laughs> 조직내게 몰아주겠네.
왜? 아니 근데 씨, 바스티온 안 터니까 개안전하네. 아, 이런 미친. 아니 엔더맨을 던졌는데 하필 용암으로 떨어졌잖아요.
<laughs>
아, 진짜 거짓말 치지 마세요 진짜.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 진짜. 오늘따라 왜 이러지? 괜찮아. 플래그보다 빨리 깰 수만 있다면.
안 나오네. 아, 레전드. 잠깐만. 퍽. 오케이, 저도 일단 유적 발견했습니다.
하하, 따띠 깼대.
아, 깼어요?
<laughs>
진짜로 진심으로. 오!
잉님, 아 잉님
아 근데 오오오오 히든.
찾았다, 씨발! 와, 이거 어떻게 찾냐고, 이거를! <laughs>
빠졌어요.
한 개? 아. 에라이, 진짜로.
안돼.
마인크래프트 싫어질라 그러네. 네.
뭐야, 가지고 빠져.
아, 진짜 게임하기 싫다, 진짜. 진짜. 지옥을 갔더니 지옥은 또 시드가 쳤다고. 아, 곱게.
얜 거 말고 쪼만 거 틀어주세요. 쪼만 거.
아, 레전드 진짜.
얘는 저희 디코하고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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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<laughs> 뭔 소리야 이게.
지옥으로 가야겠다.
이게 뭔 게임이고?
아, 엔더맨, 엔더맨.
1지구 실패하면 벌칙인 거긴 함.
아! 아니, 엔더맨이 용암 밟고 TP에서 도망갔어, 이 개 같은 거.
몇 아, 아닌데?
엔더맨이다.
확실히 이게 부담감이 너무 크긴 해 이게.
부담감이 있어. 근데 이제 니들이 하나 둘씩 죽어나가면서 오 나왔다.
아!
깼어? 깼어?
Fuck!
얜 진주가 나왔어.
아, 진주가 나왔구나.
Let's go, bro!
부담감이 하나 둘.
드래곤 넌 뒤졌다, 진짜. 감히 엔더의 눈 한 개 때문에 나를 여기까지 오게 만들어?
<laughs>
근데 뭐.
오!
원어이.
얜 뒤질 뻔.
개병크 터질 뻔. 아, 예?
얘 이거 저러다가
어어어. 와, 갑자기 브레스를 쏜다고? 미친 거 아니야?
얜 두 개 잡혀도 얘 하면
와, 미친 새끼 이거. 이런 씨발!
이 동아리 피가 이 동아리 아니야. 아, 얜 클리어.
제제이야! 아니, 운이 왜 이렇게 안 좋아? 나 진짜.
아니 쪼마니는 왜 아까부터?
쟤 또 왜 이렇게 싸우고 있는 거야?